다음 달 결혼인데 걱정이에요. 최대리가 찾아왔습니다. 쌤, 김쌤, 저 다음 달에 결혼합니다. 오, 축하해. 근데 최대리 살펴보니까요, 편안한 얼굴이 아니에요. 수십이 가득합니다. 살림집도 준비했고, 가구도 준비했고, 가전도 준비했고, 신혼여행지까지 완벽한데 걱정이답니다. 쌤, 연애처럼 결혼도 행복할까요? 라고 묻습니다. 헤헤, 이 친구 욕심도 많네. 라고 속으로 생각했어요. 물론 결혼이 연애보다 행복한 사람도 있긴 합니다. 근데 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대부분은 결혼 후에 행복량이 감소합니다. 아이 때문에 참고, 부모 때문에 참고, 기타 등등으로 참고, 안 참으면 그렇지 않아도 세계 일 위인 이혼율이 두 배로 올라갈지도 모릅니다. 결혼율은 내려가고 이혼율은 올라가고, 이런 나라가 바로 한국입니다. 그러니 출산율이 세계 최고 떨어지고 있잖아요. 결혼 공부를 안 해서 그렇습니다. 하긴 제대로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었어요. 이때에도 막연하게 말했죠. 이래라 저래라. 전 이 글에서 구체적인 실천법, 김진배표 실천론을 소개하겠습니다. 결혼 일 년차, 남자가 말하고 여자가 듣는다. 이 년차, 여자가 말하고 남자가 듣는다. 마지막으로 결혼 삼 년차, 남녀가 말하고 이웃이 듣는다. 김쌤, 그럼 결혼하지 말아요? 결혼하지 말아야 되나요? 아니다. 김진배의 논리는 결혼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결혼해! 어, 이상하잖아요. 분명히 행복 떨어진다고 했잖아요. 결혼은 행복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성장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 웃으며 성장하고 싸우며 성장하세요. 희망하며 성장하고 절망하며 성장하세요. 풍요하며 성장하고 궁핍하며 성장하세요. 김쌤, 우리 부부는 성장도 하고 행복도 하고 싶은데요. 십 퍼센트에 들 자신 있어요. 그래? 그럼 다음 법칙을 준수해봐. 그럼 두 마리 토끼 잡을 수 있어. 뭐냐? 반반법. 따라해보세요. 반반법. 발언권 여자 남자, 남자 여자 반반씩. 이게 반반법입니다. 남자가 말하면 여자는 일단 들으세요. 여자가 말하면 남자는 일단 들으세요. 하여튼 김진배 행복법은 간단 명료합니다. 복잡하면 가짜라니까. 단순해야 진짜라니까. 성스러울 성자 파자하면 귀자에다가 입구자예요. 반면 싸울 전자 파, 파자하면 입구자에다가 입구자예요. 행복한 부분은요, 성스러운 부분은요, 일단 듣고 나서 말합니다. 싸운 부분은요, 듣지 않고 서로 자기 말만 합니다. 말꼬리 잡고 말허리 잡고 말머리 잡고. 개판이죠. 결혼은 누가 주도권 잡는 게 아니에요. 민주적으로 반반씩 이 인 삼각이에요. 증거는 구구단에 있습니다. 오, 오, 이십오, 육, 사, 이십사, 삼, 칠, 이십일, 이, 팔, 십육. 여러분, 반반, 오 대 오, 반반법 실행하면 어떻게? 오, 오, 이십오죠? 가장 합이 큽니다. 가장 행복해지고 가장 성공하고 가장 재밌다는 얘기입니다. 반면 남자나 여자나 한쪽이 파워가 세지면 어떻게 될까요? 행복의 합은 점점 줄어듭니다. 이십사, 이십일, 십육 줄어들죠? 옛날 말에 여자 명태는 뭐 삼 일에 한 번씩, 이거 틀린 말입니다. 여자 무시하지 마세요. 아유, 남자는 그저 아내 말 잘 들어야 떡이 생겨. 이거 틀린 말입니다. 남자 무시하지 마세요.
남자 집안에서 집을 샀든 말든 여자 집안에서 사위에게 회사를 물려주든 말든 결혼하면 도로 원점이 되는 거예요. 서로서로 상대방 말 잘 들어야 합니다. 피자 발언권을 충분히 보장해야 돼요. 축구 봐봐요. 양팀이 공평하죠? 전반은 이쪽에서 먼저, 후반은 저쪽에서 먼저. 전투도 공평하죠? 전투가 아닙니다. 권투입니다. 전투는 안 공평해. 근데 권투는 공평해. 같은 몸무게, 같은 글로브. 그러니까 아름다운 겁니다. 결혼을 전투처럼 하지 말고 권투처럼 해보세요. 부부싸움 했을 때 녹음하세요. 발언권 반반인지 아닌지, 발언시간 반반인지 아닌지. 요 반반법만 지키면 당신은 행복해집니다. 최대리, 그럼 가봐. 나 배드민턴 치러 갈 시간이니까. 라고 말하며 상담이 끝났습니다. 마무리합니다. 행복하고 싶은 그대여, 행복하고 싶은 젊은 부부여, 결혼을 앞둔 젊은이들이여, 꼭 기억하시라. 반반법.